받을 때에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두 가지의 형이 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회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군가 예수님 만나고 구원을 받을 때에는 두 가지의 형이 있다. 첫 번째로는 디모데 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울 형입니다. 첫 번째 디모데 형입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외할머니죠. 외할머니의 이름이 로이스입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이름이 유니게입니다. 이 로이스와 유니게는 믿음이 참 좋은 모녀입니다. 믿음의 여인 로이스는 그 딸 유니게를 믿음으로 잘 양육을 하고 또 자신의 믿음을 유니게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부모 역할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믿음을 물려주는 겁니다. 믿음에 있어서 본이 되고, 그리고 믿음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그리고 그 믿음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그게 부모가 제일 잘하는 겁니다. 로이스는 딸 유니게에게 좋은 믿음을 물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로이스와 유니게로부터 좋은 믿음을 물려받은 아들이 있었으니 그가 누굽니까? 바로 디모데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가장 좋은 믿음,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의한다면 거짓이 없는 믿음, 좋은 믿음을 그 할머니로부터, 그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셈이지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디모데가 어렸을 적부터 예수를 믿는 집안에서 늘 살았던 디모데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을까? 분명한 것은 특별한 인생의 사건 없이 마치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서서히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디모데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신앙의 체험이 없습니다. 그저 어렸을 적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고 또 자연스럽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어느 순간 아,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구나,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구원받았음을 서서히 알게 됩니다. 자, 이걸 누구라고 이야기한다고요? 디모데, 디모데 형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학에서는 이런 것을 점진적인 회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바울 형입니다. 바울 형은요, 오늘 본문처럼 성인이 되어서 특별한 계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케이스를 의미합니다. 일명 다메섹 만남이죠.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특별한 만남, 예수님과의 바울의 특별한 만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사도행전에서만 세 번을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구 장이고 그 다음에 이십이 장, 이십육 장입니다. 바울형은요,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 인생의 특별한 계기나 사건이 있어서 예를 든다면 크게 아팠다거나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었다, 이뤘다거나 아니면 갑작스럽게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세상을 떠났다거나 아니면 오늘 바울처럼 신비로운 영적인 체험을 했다거나 이런 계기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울형이다. 바울형이다. 예수를 믿기 어려운 사람이, 참 어려운 사람이 어느 순간 예수를 믿게 된다. 이게 다 뭡니까? 바울형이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급진적인 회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전교회에 있었을 때에 예수님을 잘 믿고 또 잘 교회를 섬기시던 그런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의 남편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 권사님의 기도 제목은 항상 이거였습니다. 내 남편 아무아무개 회개하고 예수 믿게 해주세요. 늘 그런 기도 제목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근데 그분이 예수를 믿기가, 남편분이십니다. 예수를 믿기가 참 어려운 그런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분이 이성주의자입니다. 이분은 명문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질학을 연구하는 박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보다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지질학자였습니다. 이성을 철저하게 신봉하는 이성주의자죠. 그래서 이분이 참 예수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내 되시는 권사님이 이 남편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겁니다. 내 남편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날 이 권사님 댁에 심방을 한번 갔는데요. 남편분이 보던 책을 하나 봤습니다. 그 책이 무엇인가 하면은 아주 유명한 무신론자입니다. 리차드 도킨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철저한 이성주의자고 그리고 진화론자인데 이 사람이 쓴 책이 있더라고요. 책 이름이 무엇인가 하면 만들어진 신. 이 리차드 도킨슨이라고 하는 무신론자가 쓴 만들어진 신, 이 책을 읽으시는 거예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무신론자로 사셨던, 철저한 이성주의자로 사셨던 이 분을 위해서 아내 되시는 권사님은 열심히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셨는데요. 이 남편이 외국으로 출장 갔습니다. 근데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뇌에 종양이 생긴 겁니다. 뇌 종양이 생긴 겁니다. 결국에는 이 뇌 종양을 위해서 뇌 수술을 했습니다. 뇌의 일부를 잘라내 버렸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지 못하겠던 그 이성, 그 이성이 뭡니까? 이 뇌, 이 뇌를 잘라버리시더라고요. 거의 이성을 그 잃어버린 아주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됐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를 믿고 또 수술하고 그렇게 있다가 일 년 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천국에 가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울형입니다. 바울형의 회심, 급진적인 회심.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도 사울은 바울은 바울이라고 이야기할게요. 바울은 믿는 자들이라면 당장이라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위협과 살기가 아주 등등했다. 아주 사나운 그런 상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냥 당장이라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위협과 살기가 아주 등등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교회를 장멸할세 각 집에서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여기서 장멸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아주 포악하고 사나운 이런 짐승이 밭에 들어가서 농작물을 마구마구 파헤치고 쑥대밭으로 만드는 그 이미지, 그 그림이 뭐예요? 그것이 바로 장멸할세. 사울이 그렇게 했다. 바울이 그렇게 교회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에 십삼 절에 의한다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런 사울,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고 교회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사울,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전에는 어떤 사람? 비방자, 그 다음에 박해자, 폭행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교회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비방자요, 폭행자요, 박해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예수 믿을 가능성이 단 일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누가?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 주신 겁니다. 이게 성경적인 만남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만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이 오셔야 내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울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본문 사 절 다 같이 시작. 땅에 엎드려져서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자, 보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 절도 보세요. 이어지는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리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 예수님께서 사 절도 그렇고 오 절도 그렇고 두 번씩이나 자신을 어떤 분으로 소개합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두 번씩이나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박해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만났을까? 만나지 못했을까? 그것은 알지 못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확실히 아는 것은 바울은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박해하지 않았다. 바울은 누구를 박해했습니까? 성경에 의한다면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교회를 잔멸했다고 앞서 확인했잖아요. 그리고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누구를 박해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즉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교회를 박해한 것은 곧 누구를 박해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을 박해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곧 교회고 교회가 곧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과 교회는 분리가 될 수 없다. 예수님과 교회는 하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섬기는 것은 곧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교회를 섬기는 것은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교회를 사랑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 사랑은 예수님 사랑이요, 예수님 사랑은 곧 교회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건 정상적입니까? 비정상적인 것입니까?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가나안 교회는요, 교회 안 나가는 가나안 교회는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제대로 주를 믿을 수가 없어요. 제대로 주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가나안 교회의 신앙생활은 거의 비정상적이다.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교회와 예수님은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곧 나를 박해하는 것이라. 바로 말씀하시는 것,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은 예수를 믿을 수 없었던 바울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주시는데 어떻게 만나주시느냐? 아주 열정적으로, 그러니까 바울보다 더 뜨거운 열정적으로 바울을 만나주시고 강렬하게 만나주시고 동시에 온유하고 따뜻하게. 참 주님이 좋으신 분이에요. 강렬하면서도 아주 열정적이면서도 동시에 아주 온유하고 아주 따뜻하게 그 다루기 어려운 아주 와일드한 그 사나운 짐승과 같은 그 아주 잔혹한 바울을 찾아와 주시고 그를 만나주시고 그를 안아주시고 그를 만나주신 거예요. 이 강렬한 만남입니다. 아주 따뜻한 만남입니다. 자, 그러자 이 만남 앞에 어떻게 되어졌는가? 우리 팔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자, 이 말씀 속에 주목할 것이 있어요. 여기서 사울이 땅에서 일어났다, 이 말씀입니다. 일어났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강렬하면서도 따뜻한 말씀으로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했을 때에 그 즉시 사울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땅에 꼬꾸라졌다는 거예요. 땅바닥에 그 자리에 즉시 꼬꾸라졌다. 그 사나운 사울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땅바닥에 고꾸라졌다. 이, 여러분, 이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물리적으로 땅바닥에 발싹 꼬꾸라졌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 의미입니다. 바울이 죽었다. 사울이 죽었다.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어떤 사울이 죽은 겁니까? 교회를 향하여 주의 제자들을 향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던 사울, 교회를 사나운 짐승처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그 사울, 비방자요 폭행자요 그리고 박해자였던 바울이 죽었다. 그게 뭐예요? 바울이 땅에서 엎드려졌다. 고꾸라졌다. 바로 그 의미입니다. 자, 이것을 그래서 다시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눈은 떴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다. 이게 뭐예요? 이게 죽은 거잖아요. 바울이 죽은 모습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이게 죽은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보지 못한 게 죽은 거지요. 그죠? 구절도 같은 내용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보세요. 그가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여. 이게 뭐예요? 바울이 죽었다. 사울이 죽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주님을 만남으로 주님을 만남으로 자신이 죽었습니다. 내 자아가 완전히 깨어진 거예요. 완전히 죽은 거예요. 그러나 대신 사셨습니다. 자기가 죽고 대신 누가 사셨습니까? 예수님이 사셨습니다. 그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를 만나주신 예수님 사셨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바로 누굽니까? 그가 바울이에요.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요 절이지요. 일 장 이십일 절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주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바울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내 속에 누가 사신다고요? 주님이 사신다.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래서 사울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그래서 바울은 변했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갔던 바울, 이제 육체 가운데 살았던 그의 인생이 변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주를 미워하던 박해자에서 이제 자신 안에 충만한 예수를 전하는 전파자로, 박해자에서 전파자로 사울이 주를 만난 뒤에 변했다. 자, 본문 이십 절 보시기 바랍니다. 구 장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교회를 박해하던 박해자에서 이제는 그 바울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로 충만하니 그 예수를 전하는 전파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오늘 바울을 통해서 본다면 이 만남은 어떤 만남입니까? 죽음을 불러오는 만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만나면 반드시 반드시 죽음이 찾아옵니다. 어떤 죽음인가? 전에도 한 말씀을 드렸죠. 이 죽음은 복된 죽음이라고요. 행복한 죽음이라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막 누군가 누구에게 막 승질을 내잖아요. 그 옆에 있던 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승질 좀 죽여. 거기서 성질대로 하잖아요. 그럼 다 불행해지는 거예요. 다 주변이 고통해지는 거예요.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나 성질을 뭐하면 죽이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왜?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까. 성격 좀 죽이면. 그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만남은 주님과의 만남인데 그 죽, 그 주님과의 만남은 어떤 만남입니까? 죽음을 불러오는 만남이에요. 어떤 죽음? 나를 살리는 죽음. 내 주변 사람들을 살리는 죽음.
왜? 내 안에 예수가 사니까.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사니까. 그래서 예수님과의 만남은 나를 죽이는, 나를 죽게 하는 행복한 죽음을 불러오는 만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많이 만나야 돼요. 그리고 내 속에 내 자아가 다 죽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말하던 것처럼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나고 동시에 날마다 내가 죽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내 속에 누가 사십니까? 예수가 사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내가 죽지 않는다면, 내 자아가 깨어지고 가루가 되고 죽지 않는다면 내 속에 주님이 사실 수가 없어요. 사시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아멘, 기도를 통해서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만나고, 그래서 내 속에 내 자아가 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가루가 되고 다 죽어져서 대신 내 속에 주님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만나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육체의 남은 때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예수님의 사람, 오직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십자가만을 전하는 십자가의 전달자가